선교지원의 네트워크와 문안의 정치학. 안녕하세요. 어, 고린도전서 열 번째 시간 어, 십육 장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어, 본론은 다 끝났고 이제 결론 부분이거든요. 뭐 결론이라기보다는 마무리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뭐 본론 끝났고 마무리니까 그냥 흘낏 눈길 한번 주고 지나치면 되겠지. 아, 결코 아닙니다. 이 부분이 진짜 재밌고요. 어, 여기에는 바울이 얼만큼 세심한지, 어, 인사 한번 하는 것도 얼마나 정치적으로 어, 감각이 있고 그러는지, 어, 또 오히려 이 부분에서 어, 바울의 어떤 장기 계획, 어, 어떤 중기 계획, 단기 계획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거든요. 어, 그리고 인간관계의 한 사람 한 사람 인간관계의 질도 나타나고요. 어, 어떤 바울의 심리학, 어, 바울의 정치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굉장히 재밌는 부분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어, 연보와 어, 여행계획, 어, 그리고 추천과 인사, 어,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읽을 때 우리가 좀 역점적으로 어, 염두에 두고 그 살펴봐야 할 것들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자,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 있죠. 그러니까 마게도니아, 어, 그, 어, 빌립보 교회와 데살로니가 교회를 말하죠. 어, 그리고 아가야에 있는 고린도 교회, 그 옆에 어, 겐그리아까지 있고요. 그리고 멀리 동쪽으로 어, 예루살렘이 있고요. 아마 안디옥도 포함이 될 수는 있지만 바울은 포함시키지는 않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를 사도 바울이 염두에 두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그 뭐랄까 이 네트워크는 하나의 그 거미줄을 생각하면 좋아요. 어, 이 네트워크를 구상할 때에 사도 바울이 어떤 큰 그림을 어, 마음에 두고 있느냐, 어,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어, 아마 쉽게 말하면은 어, 로마로 가고 어, 그다음에 스페인으로 넘어가는 아마 거대한 예, 그런 어떤 그 큰 그림이 있을 거예요. 예, 거기서 그러면 어, 이, 이 네트워크가 담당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사도 바울 전에 에, 그 델로스 리그라고 어, 그, 그 Delian League, 델로스 동맹이라고, 어, 그러니까 에게해 연안의 고대 그리스의 그러니까 이백여 개 도시국가들이 하나의 연맹체를 구성해 가지고 예, 페르시아와 어, 대결을 하고 싸우잖아요. 어, 그리고 살라미스 해협에서 이, 이김으로 말미암아 예, 페르시아를 무너뜨리고 어, 그 고대 그리스 이 에게네 에게 연안의 델로스 동맹이 어떤 그 뭐랄까요 주도권을 잡잖아요. 어, 바울도 지금 네트워크를 구상한다는 것은 일종의 그런 것들이에요. 어, 이, 이것은 하나의 거미줄과 같이 생각하면 좋을 텐데요. 자, 거미줄을 타고 거미가 오고 가고 하죠. 어, 그러면 거미줄에 걸리는 또 먹이가 있을 테고요. 어, 사도 바울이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를 구성한다고 한다면 이것을 타고 오고 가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 바울의 서신도 이, 이걸 타고 오고 가고요. 어, 그리고 어디 그뿐입니까? 돈도 오고 가요.
어, 왜? 어떤 그 모금운동을 사도 바울이 예, 부탁을 하니까요. 어디 그뿐입니까? 이 네트워크를 타고 어떤 문안 인사가 오고 가요. 재미있는 것은 문안 인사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그냥 옆에 있으니까 사람 <laughs> 있으니까 누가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이게 아니에요. 어, 어떤 누구를 골라서 어, 문안 인사를 하느냐 부담을 느끼게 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도 바울은 굉장히 예민하고요. 아주 대단히 아주 어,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이에요. 어떤 굉장히 치밀하다는 뜻이죠. 어, 사도 어, 고린도전서 십육 장을 읽으면서 이런 것들을 캐치해낼 수 있다면 어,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고린도전서 읽기, 어, 어떤 성서 해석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연보와 여행 계획 그 첫 번째 본문 일, 이 절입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어, 차질 없이 하라. 요게 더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겠죠. 자, 에베소의 바울은 고린도의 많은 대적자들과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연보를 호소하고 있어요. 어, 고린도 교회의 연보는 어, 바울의 광대하고 유효한 계획의 일환입니다. 여기 광대하고 유효한 그 바로 다음 본문에 나오고 있는 어, 표현 그대로예요. 어, 그런데 그러니까 광대하고 유효한 요게 바로 뭐냐면 네트워크라는 거예요. 이 네트워크 계획의 일환이라는 것입니다. 자, 헌금은 어떻게 하느냐? 어, 연보는 갈라디아 교회들처럼 매주 초에 자발적으로 미리미리 준비해서 하면 돼요. 어, 저희 어머니, 어, 저 어렸을 때 지금부터 뭐 오십 년도 훨씬 넘은 예, 육십 년 정도 지난 이야기인데요. 저희 어머니를 보면은 어, 토요일 전까지 모든 준비를 다 맞춰놔요. 막 집안도 깨끗하게 청소해놓고, 그리고 모든 식구들의 에, 교회 갈 때 입을 옷을 다 세탁하고 다림질하고, 어, 그 다음에 준비해 놓는 게 뭐냐면 연보예요. 아주 완벽하게 준비를 해놓고 어, 주일 아침에는 그냥 갈 수 있도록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마 사도 바울의 이런 정신을 어, 어머니가 에, 교회에서 배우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런데 여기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자, 여기 아주 굉장히 어, 우리가 교, 신약 성서를 전공하고 어, 신약 성서의 본문을 가지고 교회의 상황을 역사적으로 재구성할 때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어, 요 직전에 불과 어, 뭐 몇 개월이나 남짓 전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썼고, 어, 갈라디아서를 쓸 때에 어, 특별히 막 바울은 이렇게 사람들이 싸우는 걸 보면 막 이렇게 막 독이 올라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집중을 하고 네가 죽느냐 내가 죽느냐 둘 중에 한 명 죽을 거야 막 이런 정신으로 진검승부, 진짜 칼을 뽑아들고 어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와 있는 유대주의자들과 그렇게 싸우고 있어요. 어 그러면 갈라디아서 이후에 에, 어떻게, 어떻게 됐을까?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에 어, 효험이 있었을까? 갈라디아 상황을 개선했을까? 지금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명한 것 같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갈라디아서 이후에 오, 갈라디아 교회는 왜냐하면 갈라디아서에는 어떤 연보호소, 모금운동 이런 것이 전혀 언급이 없거든요. 그렇다면 갈라디아서 이후에 사도 바울이 또 연락을 했다는 뜻이고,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에 어떤 헌금 얘기를 했다는 것은 뭐냐면요, 예민하잖아요. 어디서나 돈 문제는 예민하잖아요. 이것은 무엇을 뜻해요? 갈라디아 상황이 진정됐다는 것을 뜻해요. 그래요. 갈라디아 문제는 확실히 해결이 되었고 어, 교회는 질곡에서 벗어나 어, 연보에 참여할 만큼 어, 건강한 교회로 회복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재밌지 않나요? 자, 마지막으로 고린도 상황에 대한 바울의 대응. 어, 이것은 자, 지금 이 마당에 이런 와중에 돈 얘기를 꺼낸다. 어, 그것도 갈라디아 교회처럼 이렇게 미리미리 해라. 고린도 교인들이, 고린도인들이 과연 사도 바울의 이런 예민한 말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바울이 지금 너무 성급하고요. 어, 그리고 바울의 대처가 안일해 보여요. 연보와 여행계획. 어, 연보 호수에 이은 두 번째 본문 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하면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자, 광대하고 유효한 문, 요게 바로 뭐냐면 사도 바울이 구상하고 있는 광대하고 유효한 선교 지원의 네트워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제가 동그라미 일, 이, 삼 이렇게 마크를 했는데 이것은 어떤 본문의 순서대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자기의 일정, 중, 단, 중장기 어떤 플랜의 그 시간 순서대로 제가 일 년 번호를 매긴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
자, 바울의 여행 계획은 자, 일 번 오순절까지는 에베소에 머물려고 해요. 왜냐하면 대적하는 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에는 어, 마게도냐를 들르려고 해요. 어, 마게도냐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죠. 마게도냐에 당도해서 어떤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그러니까 지금 에베소에서 출발하니까 빌립보, 데살로니가 요 순서로 가겠죠. 거기에 가면은 또 어, 교회의 어떤 상황을 지켜보고 어, 어떤 사람들을 위로하고 신앙을 격려하며 어, 문제를 해결하고 어, 그리고 또 뭐예요? 어떤 연보 어, 예, 이걸 호소해서 어, 또 상당 부분 이렇게 확보하고 어, 그리고 지나서 어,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어, 마침내 고린도에 들어가서 어, 겨울을 날려고 한다는 거예요. 동그라미 삼 번 너희에게 가서 어, 그래서 생략했지만 에, 거기서 겨울을 날려고 합니다. 어, 그 사이에 에, 교회가 어, 전체적으로 대표단을 꾸리고 여기 교회들입니다. 에게해 연안에 있는 교회들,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 이 여러 교회들이 연합으로 어, 대표단을 꾸리고, 꾸리고 어, 바울 자신은 어떤 서신, 편지를 씁니다. 그렇다면 대표단은 모든 연보 기금을 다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연보와 편지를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혹시 가능하다면 어떤 너희의 은혜, 모든 교회들의 은혜를 가지고 자신도 예루살렘에 어떤 그 대표단에 합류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것이 어떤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광대하고 유효한 선교 지원의 네트워크이고, 그리고 바울 자신의 중장기 플랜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울은 갈라디아와 에베소, 마게도냐, 예루살렘에 걸친 광대하고 유효한 활동에 고린도 교회를 지금 편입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다른 교회들 다 준비됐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여기에 발을 들이고 참여해서 우리 함께하자. 이런 바울의 수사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연보와 여행 계획의 세 번째 본문, 마지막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라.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 기다, 기다리노라. 여기 그로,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아, 바울은 여기 굉장히 아주 그, 그 바울의 어떤 그, 그 예민한 심리학이 들어가 있어요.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아, 바울은 좀 염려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고린도인들은요, 어, 말발이 굉장히 세거든요. 어, 목소리 크고요. 어, 그리고 세게 말하면 어, 어, 디모데는 어, 어떤 마음이 여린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세심하고 어, 굉장히 예민하고 예리한 사람이거든요. 어, 그러면 디모데는 위축감을 느낄 거예요. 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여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아, 그, 그가 당당하게 너희들 가운데 있게 하라. 우리가, 우리가 결혼을 해서요, 여자들이 목소리가 크고 늘 막 그 톤이 높고 말이 빠르고 하면 남편이 어떻게 돼요? 기가 죽죠. 그러면 사회에 나가서 남편이 활동을 잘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제 일종의 이런 심리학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디모데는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 어, 그래서 결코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그리고 아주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당당하게 있다가 평안하게 나한테 돌아올 수 있게 하라. 아, 예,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진심이 무엇인지 정말 그 어떤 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인들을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이 심리학적으로 드러나 있다는 점이에요. 자, 바울은 디모데를 먼저, 먼저 고린도로 보냈습니다. 고린도 전서가 먼저 당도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가 당도할 거예요. 자, 적대자들 때문에 그가 환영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아주 예민하게 좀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를 많이 배려하라고 간청하고 있어요. 또한 형제들과 함께 아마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와 함께 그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어, 바울에게 돌아올 수 있도록 어, 지금 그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디모데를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일종의 추천이죠. 디모데가 가면 어떤 일을 할까요? 어, 교회를 어, 사정을 알아보고 어, 교회 형편을 어, 돌아보면서 어떤 문제점들을 위해서 이렇게 위안을 하고 어, 격려를 하고 무엇보다도 연보 활동을 격려하겠죠. 자, 고린도전서 십육 장의 두 번째 문단, 어, 추천과 인사입니다. 그 첫 번째 본문, 아볼로에 대해 해명함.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에게 가라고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단다. 혹시 기회가 되면 가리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 여러분 느끼셨나요? 어, 디모데를 추천하면서 하던 말과 지금 아볼로에 대해서 말하는 말이 어떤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어, 일관된가요? 달라졌나요? 완전히 달라졌죠. 어, 디모데에 대해서는 너희가 조심해서 정말 마음에 조금도 두려움 없도록 위축되지 않도록 어, 거기서 당당하게 잘 있다가 어, 나한테 올 때는 평안하게 행복한 모습으로 오게 해달라. 근데 형제 아볼로에 대해서는 아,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에게 가라고 내가 시방 일렀는데 갈 뜻이 전혀 없다네? 어, 굉장히 시큰둥하고 있어요. 이런 어떤 심리학적인 것들을 잘 포착하는 것이 어떤 우리의 성서 읽기 해석을 굉장히 아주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바울은 어렵사리 아볼로의 말을 지금 꺼내고 있습니다. 아볼로 그는 누구입니까? 어, 고린도전서의 가장 중요한 의제였습니다. 일 장부터 사 장, 특히 삼 장, 사 장 건축자의 비유, 그 다음에 정원사의 비유, 이거 이야기할 때 얼마나 예민하고 바울이 치밀합니까? 그리고 그 아볼로 때문에 교회에 어떤 분쟁이 생겼잖아요. 어, 아볼로야말로 바울의 고린도 목회에 있어서 가장 예민한 그러한 사안, 사안입니다. 어, 그래서 아마 고린도인들이 바울에게 에베소로 보냈다는 그 편지에서도 아볼로야말로 가장 묵직한 주제였을 것입니다. 어, 사도행전 십팔 장에 가면은 어, 아볼로는 어, 알렉산드리아 출신. 알렉산드리아는 당대 최고의 어떤 지성의 도시였거든요. 어, 거기서 와서 그런지 에베소로 들어왔는, 들어왔는데 바울이 없을 때예요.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보니까 딱 보니까 한눈에 견적이 딱 나와. 이 사람은 성서에 능통한 사람이고 지식이죠. 어, 그리고 언변의 은사가 대단히 많아요. 아볼로에게 이러한 어떤 그 유전자를 고린도인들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언변의 은사, 말발의 은사를 받은 거잖아요. 어, 더욱이 아볼로는 세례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요. 아볼로가 고린도에 들어갔을 때 그 세례로서 고린도인들은 황홀경을 체험했고 아볼로가 가지고 있었던 그 말발의 은사를 고린도인들이 받았고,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일어났고 고린도인들이 보낸 편지에서 제일 묵직한 주제였고 고린도 전서의 가장 중요한 의제, 그리고 바울에게 가장 예민한 사람, 고린도 목회를 생각하면 늘 아볼로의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불가능했다는 점이에요. 자, 아볼로는 지금 바울과 함께 에베소에 있습니다. 교회는 그를 다시 고린도로 들어오라고 어, 오세요 오세요 초청을 해요. 그러나 바울은 어쩔 수 없이 아볼로에게 형제들과 함께 고린도로 들어가라.
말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들과 동행하기를 거부합니다. 왜? 아마 스데바나와 브드나도 아가이고, 스데바나와 일행들이 고린도 전서를 집착하고, 집착, 지참하고 갈 것인데 그때 같이 가면 아볼로는 뭐가 돼요? 아볼로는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요? 우스꽝스러운 사람이 되고 말 거예요. 왜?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이 정원사의 비유, 어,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어, 건축자의 비유를 이야기할 때 어, 바울과 아볼로를 완전히 하늘과 땅으로 이렇게 벌려놓잖아요. 그리고 아볼로를 통해서 받은 모든 은사들을 바울이 다 부인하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와 함께 고린도전서를 가지고 고린도에 들어가면 아볼로는 완전히 예, 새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아볼로는 이게 뭐랄까요? 그 말을 듣지 않고 있는 거예요. 자, 이후 바울의 태도는 냉정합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입장에 대해서는 사랑으로 받아들여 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본문입니다. 스데바나를 추천함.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 저는 그 스데바나 설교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교회는요, 아주 덕스러운 사람도 있고 이 부족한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스데바나는 어, 이 부족한 것을, 부족한 성도들의 부족한 것들을 다 채워주는 아주 대단히 아주 뭐랄까요, 인심도 좋고 손도 크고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믿음의 덕이 큰 사람이었거든요. 어, 사도 바울이 그래서 지금 스데바나를 추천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바울은 스데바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가야의 첫 열매, 그리고 일 장에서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세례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그는 오랫동안 봉사한 사람, 덕이 가장 큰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은 고린도 교회가 두 개의 분파로 나뉘어져 있을 때 스데반은 바울파일까요? 아볼로파일까요? 보나마나 바울파죠. 브드나도 아가이고도 마찬가지고요. 어, 글로에도 마찬가지고요. 어, 바울이 언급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름으로 언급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바울파였을 거예요. 자, 편지 초입에서 자신의 분파를 칭찬하지는 않았지만, 그러니까 편지 초입에서는 그냥 자기의 어떤 자기에게도 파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어, 그 바울파죠. 어, 바울파와 대립하는 것은 어느 파예요? 아볼로파죠. 어, 그런데 고린도 전서는 에, 누구 파 때문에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아볼로파 때문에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자, 노골적으로 처음에 그렇게 말하지는 않아요. 어, 노골적으로 자기 팔을 올리고 아볼로 팔을 어, 낮추진 않아요. 다만 아볼로와 자신을 비교하고 어, 그리고 아볼로를 통해서 받은 은사들에 대해서 어, 바울이 정리를 할 뿐이죠. 자, 편지의 말미에서 바울은 교회가 스데바나에게 순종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유독 스데바나를 추천하는 것은 왜일까요? 어, 그가 고린도인들의 편지를 가지고 에베소로 왔으며 어, 그리고 고린도전서를 지참하고 고린도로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브드나도와 아가이고는 스데바나 집의 노예였거나 그의 아들들이었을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게 마라나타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 굉장히 아주 아주 신사적으로 근엄하게 인사하는 것 같지만 여기에는 바울의 아주 치밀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자, 아굴라 부부는 아볼로의 스승입니다. 어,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아까 제가 잠깐 언급한 거 사도행전 십팔 장 마지막 본문이에요. 어, 거기 보면은 아굴, 그, 아굴라 브리스길라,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 없습니다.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에베소에 교회를 개척해 놓고 목회를 하고 있는데 에, 그때 아볼로가 들어와요. 어, 아굴라 브리스길라는 아볼로를 가르쳐서 어, 고린도로 보내죠. 자, 그들은 에베소에서 고린도에 문안을 합니다. 자, 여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어, 자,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에베소에서 어, 고린도인들에게 문안한다. 무슨 뜻입니까? 어, 이 사람들은 나중에 로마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 로마에 있는 이, 아굴라 브리스길라, 특히 브리스길라를 먼저 얘기해요. 부부를 이야기하면서 이들은 나를 위해서라면 어, 자기의 목이라도 바칠 사람이다. 어, 그런 어, 어떤 고, 원래 로마 교회에 있었고, 어, 그, 그 클라우디우스 칙령 때 유대인들이 쫓겨나면서 어, 고린도로 들어왔고, 어, 그리고 에베소에 어, 발을 들여서 어, 교회를 개척해놓고 사도를 기다리고, 자, 로마 교회로 가기 전에는 어디에 있었어요? 음, 그런 본도 출신이에요. 어, 터키 반도의 낙타 등허리처럼 볼록 어, 북쪽으로 솟아오른 곳. 그러니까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발자국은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본도, 어, 두 번째는 로마, 어, 그 다음에 고린도, 어, 그 다음에 에베소, 그 다음에 로마예요.
아, 마지막으로 로마에. 그러니까 한 바퀴 굉장히 거대하게 어떤 세계를 한 바퀴를 돌아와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정말 이 거대한 기독교 세계에서 아주 대단히 유력한 리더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총회장급이에요. 자, 그렇다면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그 집에 있는 모든 교회와 함께 그리고 주 안에서 너에게 간절히 문안한다라고 했을 때 고린도인들이 느끼는 것은 무엇일까요? 굉장히 중압감을 지금 느끼도록 바울이 그것을 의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 문안의 정치학입니다. 바울은 또한 마라나타, 마라나타 인사와 함께 친필로 문안합니다. 아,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 여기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지금 바울은 어마어마하게 어떤 부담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강림에 호소할 때에 자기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은 마치 이 아굴라의 어떤 건축물이 불환란을 견뎌야 하는 것처럼 정말 자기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은 주 예수의 강림 때에 어떤 심판을 그리고 저주를 받게 될 거라고 하는 어떤 은연중에 어마어마한 지금 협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바울이 평이하게 문안의 말씀을 전하지만 그 문안 속에 숨겨져 있는 바울의 아주 대단히 치밀한 그러한 정치적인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